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8대 기초의회가 출범한 지 벌써 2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각 지방의회는 후반기 2년을 이끌어갈 의장단 구성을 마무리했는데요. sk브로드밴드 ABC 방송 파워인터뷰에선 새롭게 뽑힌 우리 동네 후반기 의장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8대 과천시의회의 후반기를 이끌어 나갈 제갈임주 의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8대 과천시의회 후반기를 이끌게 되셨는데요. 소감이 좀 어떠신지요?
일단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서 개인적으로 기쁘고요. 그리고 저에게 그런 자리를 맡겨주신 동료 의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옆에서 많이 응원하고 격려를 보내주셨던 시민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전반기에는 한 의원으로서 저의 어떤 소신과 그런 가치를 펼칠 수 있는 의정활동을 마음껏 펼쳤다면 앞으로는 좀 역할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의장으로서 역할을 잘 해낸다는 것은 사실 시민들이 뽑아주신 7명의 의원들이 자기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의견을 조율해서 시민들을 위한 정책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일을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사실 이제 과천시의회 지난 2년을 좀 돌아보자면 뭐 의원들 간에도 조금 이렇게 반목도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정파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잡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2년의 의정 방향 우리 의장님께서 좀 어떻게 세우고 계시는지요?
정파라는 것은 각각이 지향하는 가치와 소신을 정책 속에 담아내기 때문에 의원 간에 갈등이나 충돌이 있다는 것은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네.
다만 이제 그런 다른 가치들이 상충될 때 대립 일변도로 가느냐 아니면은 의견을 잘 조율하고 합의점을 찾아 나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텐데요. 그런 점에서 이제 후반기에는 좀 더 집중을 하고 싶은 부분이 소통을 늘리고 존중하는 문화를 의회 안에 정착시키고 싶고요. 그리고 그러기 위한 여러 만남의 자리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후반기 의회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는데 다양한 소통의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그의 시간 동안 시민들 그리고 언론 그리고 시 집행부와 이제 많은 만남들을 가졌고요. 지금 저희들이 매주 수요일 오전에 의원들끼리 만나서 이제 집행부와 정책을 이야기하는 간담회를 갖고 있는데 그 오후 시간은 시민들이 요청에 따라서 필요한 간담회들을 상시적으로 개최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후반기 의정 활동의 이제 가장 키워드는 좀 소통이라고 저희가 이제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과천동 3기 신도시 개발에 대한 그 시민들의 관심, 그 최근에 굉장히 높은 상황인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뭐 도시건축 마스터 플랜부터 뭐 개발이익 환수 문제까지 뭐 쟁점이 아주 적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의회 차원에서 여기에 좀 어떻게 대응을 하고 계시는지요?
굉장히 커다란 문제이기 때문에 대응 방안을 한마디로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긴 하겠지만요. 그동안 이제 개발과 관련해서 과천시는 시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다양한 통로를 마련하고 그동안 수렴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예를 들면 시민기획단부터 시작해서 시민자문단, 전문가 자문단 등을 운영을 해왔고 지금 그 활동들이 좀 마무리 단계에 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의회는 그런 활동들을 좀 이어받고요. 지난주부터 두 개의 특위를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가 과천발전 정책개발 특위와 그리고 과천화해종합센터 건립 특위인데요.
네.
이제 전자는 고금란 부의장과 김현석 의원이 각각 위원장과 간사를 맡고, 그리고 화해특위는 박종락 의원과 박상진 의원이 위원장과 간사를 맡아서 지금 이제 출발 선상에 섰거든요. 그래서 특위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면서 그동안에 시민들이 주셨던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과 우려의 의견들을 보완해서 앞으로 실제 추진되는 사업 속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 의회가 한 목소리를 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그 지금 과천시에서도 이제 뭐 기자회견 같은 것도 열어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이 3기 신도시 개발이 너무 LH공사가 좀 독단적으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이 지금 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좀 시의회에서는 어떻게 좀 보고 계시는지요?
지금 이제 크게 걱정하는 몇 가지 사안들이 있고 시민들이 또 이의를 제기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의회는 이제 조만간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서 시민들을 대표해서 의회 차원에서 입장 발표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이제 외부 기관에 대해서 국토부나 LH 또는 외부에 대해서 대응할 부분을 의회에서 목소리를 내주고, 그리고 집행부는 협상의 공간을 좀 확보해서 그 일을 제대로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조력하는 그런 노력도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집행부와 의회가 좀 함께 이 3기 신도시 문제를 좀 잘 해결해 나가겠다.
네네.
네, 이렇게 저희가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의회는 이 집행부의 동반자이기도 하고요. 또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 역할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 집행부인 과천시와의 관계 좀 앞으로 어떻게 좀 풀어나갈 계획이신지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와 의회는 서로 적이 아니라 동반자 관계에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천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 그리고 안전을, 삶의 질을 증진시키는 공통의 과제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견제와 감시도 사실 그 일을 잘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집행부에서 어떤 사업을 추진할 때 안건을 의회에 올리는데요. 이게 이제 이 안건이 통과되느냐, 반대하느냐, 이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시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머리를 맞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들을 방지하고 그리고 사전에 조율하고 합의해 나가는 과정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하고 싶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의정협의회를 시에 제안을 얼마 전에 했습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이 의정협의회를 검토하겠다는 답을 주었고 지금 아마 검토 중일 텐데요.
네.
이것이 이제 주요 현안에 대해서 시장, 간부들 그리고 의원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좀 사전 논의를 심도 깊게 하는 이런 과정이 있다면 이거는 시에도 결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이제 우리 뭐 국민들이 또 우리 과천 시민들이 이렇게 보시면 정치라는 것이 좀 많이 대립하는 모습들을 많이 봐오셨는데 우리 과천시에서만이라도 우리 집행부와 의회가 정말 화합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최근 의장님께서 동료 의원들의 공약집을 확보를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좀 어떤 이유에서 좀 확보를 하게 되셨는지요?
이게 제가 이제 7대 후반기 부의장을 맡으면서 그 선배 의장님에게 배웠던 일이기도 합니다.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같이 일했던 의장께서 집행부에 요청해서 이 의원들의 공약을 잘 챙겨서 좀 뒷받침을 하라는 그런 주문을 했었는데요.
<laughs>
좀 한 발 더 나아가서 직접 좀 챙기고 싶은 마음에 그 공약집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다 들여다보지는 못했는데 의원들은 시민들이 이제 뽑아주셨고 의원들이 선거에 나왔을 때 공약을 통해서 앞으로 할 일을 약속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걸 이제 인정하고 시민들이 뽑아주셨는데 그런 공약들이 잘 이행되도록 돕는 것은 결국 시민들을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laughs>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들의 이제 공약을 좀 꼼꼼히 보시고 우리 의원님들이 그 공약을 좀 이행하실 수 있게 좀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 공약집을 확보했다.
네. 네네. 예.
저희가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네, 이번에는 좀 의장님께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좀 과천과의 인연이 좀 언제 어떤 계기로 좀 이렇게 맺어지게 됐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과천은 저희 남편의 직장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3년 후에 이제 이사를 오게 됐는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과천이 너무 좋고 여기서 뼈를 묻고 싶다고.
음,
그래서 같이 가자.
해서 이제 저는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다가 과천으로 이사 왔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20년 조금 넘게 살면서 활동하고 있어요.
어, 아, 20년 넘게 이제 과천에서 지내신 거예요?
네. 예, 20년이 막 간 넘었습니다.
네. 아, 너무 <laughs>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 정치에 이제 입문하시기 전에 보면은 과천 시민 모임이라는 이제 단체의 공동 대표로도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네. 아, 네.
지금은 이제 그 시민 모임과는 가까운 관계를 좀 유지를 하고 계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과천 시민 모임이 좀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과천의 역사를 돌아볼 때 과천 시민 모임이라는 이름을 걸고 활동했던 단체가 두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1990년대 초반에 활동했던 과천 시민 모임인데요. 지역의 문제를 주민 스스로 해결하자는 취지로 이제 모임이 시작되었는데, 이 모임은 1991년도 지방자치제도 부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1991년 2월에 기초의회 선거가 다시 이제 도입되었을 때 시민들이 공명선거 감시단, 공정선거 감시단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 활동을 하다가 상시적인 주민 모임이 필요하겠다라는 필요성을 느끼게 돼서 과천 시민 모임을 이제 창립하고, 그 이후에 타가서 청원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민들에게 필요한 활동들을 전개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음.
제가 했던 과천 시민 모임은 2011년에 만들어졌는데, 그건 2010년 지방선거를 거치면서 그 선거에 이제 적극적으로 후보를 지지하는 활동을 했던 시민들이 그 힘을 모아서 그 비슷한 취지의 주민들의 그 힘으로 우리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자는 같은 뜻을 가지고 그 모임을 활동을 시작한 것이 두 번째 과천 시민 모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단체를 같이 만들고 참여하면서 예산감시 활동도 하게 됐고, 시정에도 많은 참여를 하게 되면서 지금 의원까지 오게 된 그런 걸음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그 과천 시민 모임이 지금도 필요한 그런 조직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역할을 뭐 하는 단체가 없는 건가요, 우리 지역에?
네. 그 이후에 여러 단체로 분화해서 정당 활동으로 이제 정당 활동이나 아니면 다른 이름의 시민단체들을 만들어서 이제 계속 활동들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과천 시민 모임이 어떤 모태가 돼서 지금까지 이제 시민 어떤 활동이 이어지고 있지만 이름이 이제 좀 이제 달라지고 뭐 이렇게 좀 구성원들은 거의 뭐 유지가 되고 있는 걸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렇죠. 계속 과천에서 살고 있고요.
음,
일부는 재건축을 하면서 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된 회원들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의장님께서는 7대 과천시 의회에서부터 이제 의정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지난 6년간 이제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좀 내가 가장 거둔 큰 성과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좀 어떤 부분일까요?
제가 의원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이제 소수 권력에게 집중되는, 그러니까 소수 정치인에게 집중되는 권력을 어떻게 하면 시민들과 같이 나눌 수 있을까, 이 고민을 놓치고 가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가치를 좀 반영하는 그 좋은 정책 중 하나가 참여예산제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7대 때 참여예산제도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된 활동들을 좀 했었는데요. 그게 지금 6년차, 5년차 접어들면서 좀 안정이 된 것 같아서 좀 보람을 느끼고요. 그리고 8대 의회에 들어와서 제가 가장 주력했던 문제 중에 하나는 분양가, 공정한 분양가 산정을 바라는 시민들의 바람이 너무 컸기 때문에 8대 의회 개원하고 나서부터 이제 토론회 기획해서 추진을 하고, 그 토론회 자리에서 다른 시군에는 없는 이제 검토 자문단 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시행하겠다는 시장님의 답변을 받아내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지난 한 몇 년 동안의 분양가 관련한 어떤 문제점이나 아니면 분양가 심사위 구성의 문제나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발견해서 드러내서 공론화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도 많은 부족함이 있지만 어쨌든 시민들과 같이 이제 연대해서 필요한 활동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의 성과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분양가 얘기를 좀 해주셔서 제가 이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게, 지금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가 분양가 심사가 좀 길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협상이 돼서 이제 S6 블록 같은 경우에 이제 분양이 들어가고, 다른 이제 블록들도 거기에 이제 기준점을 두고 또 이제 분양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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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이게 공공개발을 통해서 이제 정해진 분양가인 거잖아요. 이 분양가가 좀 어떻게, 이 분양가 산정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네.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고, 사실 분양가가 공정하게 정당하게 책정되었느냐를 판단하는 것은 공식적으로 분양가 심사위원회라는 그 기구를 통해서 위원님들이 하게 되는 일입니다. 근데 이제 의원으로서 개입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그 과정에 어떤 부당한 문제들이 없는지를 점검하고 있다면 좀 개선시켜 나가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상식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젊은 사람들, 그리고 또 청년들뿐만 아니라 지금 40, 50대도 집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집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 기본 명제에 이제 동의하고, 글쎄 필요한 정책들 만들어 나가는데 목소리를 내는 것이 필요하다면 같이 이제 동참해서 어쨌든 의원으로서 주어진 역할, 할 수 있는 역할을 최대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뭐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도 그렇고 젊은 세대들은 더욱더 집을 구하기가 좀 어려워진 그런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네.
우리 의장님께서 정말 좀 모두가 좀 이렇게 내 집을 좀 마련할 수 있는 좀 안심, 주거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좀 분위기를 좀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남은 2년간 의장님께서 좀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남은 2년 동안 제가 꼭 하고 싶은 것은 의장의 역할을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의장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요. 의회가 역할을 다 하려면 그 7분 의원들이 그 의정 활동을 최대한 잘할 수 있도록 저는 이제 지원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시민들 대표해서 필요한 목소리를 의회 차원에서 내야 될 때 행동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 좀 챙겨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개인의 좀 소망이 있다면 그 후배 정치인들 기르는 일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제 정치 라이벌들을 많이 이제 만나고 싶은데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사회는 정치에 대해서 너무 혐오 현상이 깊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정치를 좀 같이 해보자라고 이제 제안을 할 때, 아예 나는 정치는 싫어, 정치는 관심이 없어, 이렇게 많이들 빼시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저희 이웃들, 평범한 시민들도 정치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또 저희 사회가 건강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정치의 동료들, 또 정치의 라이벌들을 많이 만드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좀 고민하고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의 그런 그 좀 생각들이 좀 우리 과천시 전체에 좀 퍼져가지고요. 우리 시민들이 좀 정치에 좀 많은 관심을 갖게 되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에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라는 말을 남기셨는데요. 시민들이 정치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고 관심 있게 지켜보고 참여할 때 저희 사회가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과천시 의회 앞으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잘못할 때는 따끔한 질책도 주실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가는 의회가 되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 가슴에 품었던 열정을 유지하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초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하지만 기본과 원칙을 지키려는 굳은 의지가 있다면 초심을 지키는 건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새롭게 구성된 후반기 의장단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